손 안에 크게 쥐어주는 비트를 손질해 놨습니다. 빨간색이었고요. 유리병은 전자레인지에 소독합니다. 설탕 준비했어요. 소금 약간 준비하고 설탕 넣었던 통에다 식초를 넣어서 가늠해 봅니다. 2배 식초를 사용했어요. 계속 들어가네요. 계속 들어가네요. 2배 식초입니다. 끓는 물에 설탕 넣고 소금 넣고 끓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식초도 더 집어넣습니다. 비트를 잘라놨는데 마치 고기덩어리 같이 붉은색이고 그 안에 결이 있네요. 색이 너무 빨개요. 물이 끓고 있습니다. 깍둑 썰기한 비트에다가 끓는 물을 컵에다 담아서 집어넣기로 합니다. 왜냐면 끓는 물이 있어서 좀 위험할 수도 있어서요. 끓는 식초와 설탕물을 냄비에 비트 피클 오늘 만들기 과정 거의 다 끝났습니다. 아침 시간이 빨리 지나가고 아침 햇살을 받아서 비트병, 유리병이 예쁘네요. 한참 먹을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